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인근 저수지에 또 나와서 세드웜을 가지고 배스를 공략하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은 좀 늦었어요. 어제 타 지역 낚시를 갔다가 뭐 별로 소득 없이 왔습니다. 그래서 좀 몸이 많이 피곤한데 오늘은 좀 뭐 제가 자주 오는 또 저수지에 와서 한번 배스를 잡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잘 쓰는 세드웜으로 교체했습니다. 다른 거는 입질이 없어서요. 시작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물에서 일으키는 파장이 이 웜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스들이 아무래도 얘한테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한번 끌어내 볼게요. 왔습니다. 아, 작아서 입에 못 넣네. 아, 작은 놈은 필요 없고요. 자리를 옮겨서 옆으로 가죠. 와, 완전 정글숲입니다. 정글숲. 와. 자주 오는 필드라 요 앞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.
물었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좀 사이즈 되는구나. 오, 이쁘다. 아, 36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쁩니다, 배스. 산란했나? 배가 홀쭉하네. 예. 확실히 이 저수지는 세드웜이 먹히는 것 같아요. 사이즈 이렇습니다. 또다시 정글을 지나서 조용히 가야 되는데, 조용히. 아, 조용히 가야 되는데. 물었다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야, 얼른 와. 됐어.
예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얘도 한 3자 정도 될 것 같아요. 어우, 입이 찢어졌네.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<laughs> 아, 바로 앞에서 물었어요. 바로 앞에서. 깜짝 놀랐네, 이 새끼. 한 2자입니다, 2자. 아, 웜이 망가졌어요. 아마 skipping 연습할 때나 아니면 방금 배스 할 때 아무래도 여기 그 부분이 나간 것 같아요. 한번 더 던져보고 반응이 없으면 교체하겠습니다. 확실히 파장이 없으니까 그냥 오네, 그냥.
왔어요, 왔어. 왔어, 왔어. 우와. <laughs> 이야, 이게 먹히네. <laughs> 참네, 씨. 아, <laughs> 얘도 한 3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오, 신기하다. 이것도 먹혔어. 한번 더 해볼까요? 잘하면 한두 마리 더? 아, 오늘은 한 2시간 정도 짬낚을 했는데요. 아, 뭐 한 가지 웜으로 4마리 정도 이렇게 잡은 게 전부인 것 같아요. 아, 이 웜은 이 웜입니다. 세드웜인데 이 저수지는 이게 반응이 좋네요. 다른 건 반응을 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한 4마리 정도 잡았는데, 잡은 고기는 어떻게 하냐면 저희 회사에 필리핀 직원들이 있는데 그 직원들이 참 좋아해요. 이걸 기름에 튀겨 먹더라고. 그래서 일요일날, 주일날 선물로 주고 들어갈까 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